신명나는 우리 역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신명나는 우리 역사, 즉 신명난 인류 최고 한박달 문명국사 제96회는 기미 3.1 독립운동의 여명입니다. 3.1 독립운동은 많은 분들이 잘 아시지만 오늘은 그 독립운동이 일어나게 된 내막적인 사항, 이런 것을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신명난 인류 최고 한박달 문명국사 개벽사에서 나온 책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류 최고 문명을 창조한 한박달 문명의 우리 국사는 민족국가 고 왕검 장군께서 나라를 세운 이래 유구한 역사와 빛나는 전통에 이어져 왔는데, 서기 1910년 한국 역사상 처음으로 일제의 병합이 돼서 나라가 망했습니다. 나라가 망했으니 그 민족 국민들의 고통이 얼마나 심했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의병을 일으키고 독립을 위해서 애쓰고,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살기 어려우니까 만주로, 시베리아로, 미국으로, 멕시코로 이렇게 여러 나라로 가서 어려운 삶을 살아가게 되어야 됐습니다. 우리의 조국이 있다는 것, 이런 거에 대한 우리는 깊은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조상과 선열들에게 그런 마음을 계속 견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의병도 일으키고 그랬지만 그때의 3.1운동이 일어나게 된 경과를 보면은 일제가 악랄하게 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첫째는 일제가 침략해 들어와서 외교관과 일본 깡패들을 동원해서 우리의 국모이신 명성황후 민자영 여사를 그렇게 경복궁에서 시해했고, 그뿐 아니라 고종께서 헤이그 만국 평화에 의해 밀사를 파견해 가지고 독립을 추진하고 그러니까 3월 3일 고종의 국장이 치러지게 됐는데, 고종도 일본 사람들이 독살을 했습니다. 일제가 들어와서 고종을 궁녀를 시켜서 독살을 하고, 그 후에 그 궁녀를 또 일제가 죽였습니다. 이렇게 일제가 만행을 한 것입니다. 고종께서는 어려운 국난 속에서도 우리나라가 자주적으로 독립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조선을 대한으로 바꿔서 대한제국이라고 그렇게 바꾸고 연호를 광무로 하는 등 많은 노력을 했지만 그렇게 국운이 기울어져 갔습니다. 그렇게 패망한 지 10여 년이 돼가자 많은 뜻있는 의사, 지사들이 임시 정부를 해외에서라도 세워서 우리나라의 독립을 찾자, 그런 움직임이 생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상해에는 신규식 선생님을 비롯한 그 동제사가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나중에 상해 신한청년당을 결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는 신규식, 이동영, 이시영, 여운형, 여운홍, 김규식, 조동호, 김철 이런 분들이 되었는데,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3.1운동 한 달쯤 지나서 세워졌을 때 29명 중에 10명이 참석할 그런 정도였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독립운동을 하고 그런 사람들은 고종의 장례가 3월 3일인데 그 국장 전날 하려고 그랬는데 그날이 1이었습니다. 그래서 민족대표 34명 가운데 기독교인들이 반대를 해서 3월 2일 날 그 기미 3.1 독립운동을 선언하게 되었죠. 그 전에 그 두 개의 독립선언이 있었습니다. 그 2월 달에 음력으로는 기미년 전인 무오년인데, 그래서 만주에서 2월에 무오 독립선언을 했는데 거기에서 처음 대한민국이란 말을 썼고, 그 다음에 그 전에 또 전후에서 동경에서 YMCA에서 동경 유학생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또 독립선언을 했습니다. 무오 독립선언은 만주 길림성 여준 선생님 집에서 민족 대표들이 모여가지고 독립선언을 했는데 2019년 2월 1일입니다. 그런데 이 날이 음력으로는 아직 무오년 12월이기 때문에 무오 대한 독립선언이라고 합니다. 3.1운동 선언서에 보면은 아직 국호를 조선이라고 썼는데 이 무오 대한독립선언은 대한민국이라는 말을 쓰고 그것이 상해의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영향을 미쳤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무오 대한독립선언에는 대경교회 2대 대표인 김교헌, 그 다음에 조소앙, 단재 신채호, 신규식, 대한민국 정부 대통령을 한 국사학자 박은식, 이동희, 이승만, 안창호, 이상룡, 이동녕, 이시영, 나중에 부통령 하셨죠. 김규식, 김동삼 장군, 김약연, 김좌진 장군, 박용만, 그 밖에 23명이 추가로 서명을 했습니다. 1919년 2월 8일에는 동경의 유학생 학부회를 중심으로 특히 최팔용 씨가 중심이 됐는데, 동경의 조선 기독교 회관인 YMCA에 모여서 대한 독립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그 대표를 각지에 파견하는데 송계백과 최근호를 국내로 파견하고 문학가 이광선은 상해로 파견하기로 했고, 그리고 송계백은 국내로 와가지고 자기의 모교인 중앙학교에서 현상윤 선생님과 교장인 고하 송진우 선생, 나중에 동아일보 사장을 하게 되는, 그 다음에 최남선 씨, 3.1 독립선언서를 작성한 최남선 씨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현상윤 씨가 천도교의 대도정인 보성학교장 최린 선생을 만나서 동경에서의 그러한 독립선언 움직임을 전하니까 최린 선생은 천도교 3세 교조인 의암 손병희 선생에게 보고를 했습니다. 민족대표 33인 중에도 가장 앞자리에 서시는 분이지요. 그래서 손병희 선생님은 전 종교적으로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손병희 교주는 최린, 권동진, 오세창 선생 등에게 위임을 해서 독립성의 원칙으로 대중화 일원화 비폭력을 기본으로 하라고 얘기했고, 그래서 이것은 나중에 그 3.1 독립선언 3대 강령에 한영훈 선생이 받아들여서 아주 의지를 뚜렷이 밝힌 바가 있습니다. 기독교 쪽에는 평양에 있었던 이승훈 장로가 있었는데 백오인 사건으로 투옥됐다가 나와가지고 1919년 1월 상해에서 온 선우혁을 만나가지고 독립을 논의한 결과 목사이셨던 양전백, 유여대, 김병도, 신은식, 길선주 목사와 이병문 장로 등을 만났습니다. 기독교는 한때 독자적으로 청원을 내려고 했지만 최남선의 제의로 최남선 선생이 이승훈 장로와 또 송진우 선생, 현상윤 선생이 김성수 선생 집에서 만나서 의논을 했는데, 기독교 쪽에서는 통합하려고 그러면 돈이 필요한데 좀 도와달라고 그래서 최린이 선병희 선생한테 얘기해서 5,000원을 마련해서 기독교 쪽에 줬습니다. 2월 23일 기독교 측은 이승훈과 나중에 부통령을 하게 되는 함태영 선생 합의로 천도교와 연합선언으로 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받습니다. 날짜는 고종의 국장이 3월 3일인데 그 전날 하면 좋은데 전날은 일요일이라 기독교 측에서 반대해가지고 3월 1일 정오 서울 파고다 공원에서 독립선언을 하기로 했습니다. 독립선언서 인쇄와 제작은 천도교가 맡고 배포는 천도교와 기독교가 같이 하기로 했고, 그 다음에 일본 정부나 의회에 대한 통보는 천도교 측에서, 윌슨 대통령과 여러 나라와 문서 제출은 기독교 측에서 하기로 했습니다. 최린은 불교계의 대표로 신흥사 주지로 계셨던 만해 한영훈 선생, 님의 침묵으로 유명한 시인이기도 하고 깨달음을 얻은 분이죠. 그리고 한영훈 선생은 서울 종로3가 대각사에 계시던 아주 위대한 스님이신 백룡성 스님에게 얘기해서 시간적인 문제도 있고 그러니까 불교계를 대표해서 두 분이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그 후에 천도교나 기독교 쪽에서는 변절한 사람들이 있었지만 불교계는 딱 두 분인데 처음부터 끝까지 지조를 지키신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이때 영리한 카톨릭은 빠지고 천도교는 15명, 처음에 천도교 15명, 기독교 15명 하기로 했는데 기독교는 장로교와 감리교가 8대8 그래가지고 줄일 수가 없다고 그래서 그러면은 기독교는 16인으로 해라. 그래서 기독교 16인, 천도교 15인, 불교 2인 그렇게 된 거지요. 대학생 대표로는 서울대 김현기, 고려대 강기덕, 연세대의 김원벽, 이강성 등 이런 사람들이 독자적으로 추진을 했는데 나중에 이갑상 선생님하고 이필주 목사 집에서 같이 모여가지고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마지막에 다다라서 2월 27일 날 취임 선생님 댁에서 서명을 했는데 서명을 어떤 순서로 할 거냐 그래가지고 맨 앞에 천도교 교주인 손병희 선생이 들어가고 두 번째는 장로교 길선주 선생, 세 번째는 감리교 이필주 목사, 그리고 네 번째는 백용성 스님이 들어가고 나머지는 가나다 순으로 하기로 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민족 대표들이 잡혀 들어가서 고생할 게 뻔하니까 사후 수습을 위해서 천도교의 대도주인 박인호, 기독교의 함태영 선생이 빠지고 사태 수습을 맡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독립선언서 인쇄는 천도교 쪽에 속하는 보성사 이종일 사장이 하기로 했고 2월 28일 마지막 날 오후 5시 손병희 선생님 댁에 모여가지고 의논해서 장소를 헌병 경찰과 국민들의 충돌을 막기 위해서 파고다 공원에서 거기서 멀지 않은 태화관으로 옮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3월 1일 오후 2시 서울 종로의 태화관에서 30명의 대표가 참석해서 그 독립선언서를 3시에 낭독하고 5등은 자의 아 조선의 독립국인과 조선인의 자주국민임을 선언하라 그렇게 돼 있고 만해 한용운 선생의 그 주장으로 뒤에 공약 3장이 추가되었습니다. 3시에는 한용운 스님이 연설을 하고 만세 삼창을 하고 경찰 당국에 해졌습니다. 그 다음에 일부 대학생을 비롯한 학생들이 12시에 종로 파고다 공원인 줄 알고 많이 모였는데 그 변경된 걸 모르고 온 거죠. 그때 학생 대표한 사람인 강기덕 씨가 태화관으로 와서 파고다 공원에서도 하자고 하니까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서 바꾼 거니까 돌아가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대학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파고다 공원에서도 또 독립선언을 했고, 그것이 낭독은 정신학교 졸업생인 전대영 씨가 낭독을 하고 만세상창음을 불렀습니다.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난 거지요. 전국으로 세계로 우리 민족 독립 만세운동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거지요. 이 사건으로 모두 630명이 죽었고, 특히 경기도 화성의 제암리 교회가 가장 큰 피해, 악랄한 피해를 받는데, 그 일본 헌병이 동네의 젊은 남자들을 비롯해 남자들 23명을 교회에 모이게 하고 문을 모두 잠그고 불을 질러버렸습니다. 인류 역사에 이렇게 악랄한 것은 보기가 어려울 겁니다. 그리고 그 동네와 이웃 제암리와 고주리의 불탄 집이 70여 채가 넘었습니다. 전부 불질른 거죠. 그리고 이러한 사태를 34인이라고 불리는 카나다의 스코필드 백사나 외국의 목사들을 통해서 세계에 널리 알리게 되었고, 이런 영향으로 1919년 4월 상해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서서 새로운 대한민국 건국을 시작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신의주 학생운동과 광주 학생운동으로 번지고 또 세계로 퍼져나가서 북경의 오사운동 이런 것으로 세계 반봉건 반전제 투쟁에 앞장서는 횃불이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미국의 윌슨 대통령의 민족 자주 선언도 깊은 영향을 미쳤다. 그래서 항일 반제 반봉건 투쟁이 본격적으로 세워나간 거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3.1운동을 통해서 전 국민이 분기탱천해서 일어났지만 총칼을 가진 일본을 이길 수 없어서 상해에 그동안 그 서울과 중국과 만주, 러시아 등에서 진행되던 임시정부 운동이 하나로 모여져서 4월에 상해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기 전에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그 어려움 속에서 이끌었던 백범 김구 선생은 빨리 참전해서 승전국이 되자. 그래서 중국과 미국에는 통보를 했지만 아직 한국으로 독립군이 진주에 들지 못한 상황 속에서 일본이 항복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한국에는 38선을 중심으로 미국과 러시아군이 진주를 하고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그 독립정부로 들어오는 것을 미국이 막아서 개인적으로 돌아오게 되어가지고 결국은 남북이 해방은 됐는데 독립이 안 되고 남북 분단으로 되어서 1948년 8월 15일 남쪽에 대한민국이 서고 9월 9일에는 북쪽에 조선 인민공화국이 서고 해서 남북이 분단되고 그 후에 6.25 사변도 겪고 한국전쟁이죠. 그 후에 또 유엔에 동시 가입했지만 아직도 통일을 못하고 남아있는 가장 세계의 어려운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 국내외 정세 속에서도 우리 민족이 탄압하고 또 남북이 각지 민족 자주 세력들이 집권해서 국제 세력을 조정해가지고 평화통일을 이루어야 하고 또 김탄호 대선사님께서 예지하신 바대로 앞으로 인류는 우주 인련으로 볼 때 선천 삼국시대의 대재난을 겪은 후에 동북간방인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세계 문명을 이끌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려면 우리 국민들이 정신을 차려서 자주국사의식을 갖고 민족혼을 불러일으키고 4대 식민사학에 빠져있는 강단사학, 언론계, 교육부 이런 데도 전부 심기일전하고 환골 탈태하지면 안 되게 된 시대가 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